아. 네, 안녕하세요. 아루아루 아루나인데스 아루나입니다. 지난번 서킷 시작합니다 일 편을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응원도 많이 해주셨어요. 너무나 감사하고요. 접었던 형들도 연락이 오고 중학생분들도 많이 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그 중에서도 또 어떤 중학생이 장문의 카톡으로 보내주셔서 좀 감동받았습니다. 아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번 편은 이 편을 시작하기 전에 드리프트 하이에서는 지켜줘야 했으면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RC 생활을 하면서도 뭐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마찬가지인데요. RC 생활을 하면서 RC 드리프트가 마음에 안 들어서 재미가 없어서 떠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인간관계 때문에 떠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런 인간관계에 있어서 제일 문제가 되는 점, 첫 번째, 네, 뒷담화 하지 맙시다. 뒷담화로 해서 뭐 서로 조금 금방 친해질 수는 있어도 또 그런 뒷담화로 틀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생각이 되고요. 두 번째, 카더라입니다. 카더라. 카더라 통신들, 뭐 저 사람이 뭐 했다더라, 이 사람이 뭐 했다더라, 팩트든 뇌피셜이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, 유언비어. 카더라랑 비슷하지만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막 꾸며가지고 진짜 한 사람을 죽이는 어, 그런 상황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유언비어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정치질. 뒷담화, 카더라, 유언비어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정치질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정치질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드리프트 하이 서킷뿐만 아니라 모든 서킷에서 어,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것만 안 해도 우리가 인간관계가 좀 틀어지는 일이 별로 없지 않을까. 그러면 우리가 드리프트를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. 괜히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람을 딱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도 생기거든요. 이 사람을 겪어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 괜히 이렇게 색안경이 껴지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인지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제발 안 해줬으면 좋겠고 본인 스스로 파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 사람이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고 누가 말해도 진심은 정말 착한 사람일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, 제일 중요한 거 본인 스스로 판단하자입니다. 어, 그러면 한번 이제 서킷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드리프트 하이 서킷을 보러 가볼까요? 오늘은 노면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조심히 조심히. 네. 일단 뭐 베란다 그때 보여드렸죠. 베란다도 좀 깔끔해졌습니다. 어, 이렇게 네. 도색도 도색도 인테리어 친구 친구가 인테리어를 해서 도색도 깔끔하게 했고요. 등도 이렇게 달았고요.
여기는 리프트, 사람은 절대 금지입니다. 어, 지금 뭐 RC 가방이랑 책상들, 예, 여기 책상들 여러분들이 같이 도와서 어, 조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태주진 뭘까요? 네, 바로바로 오, 태추진, 네, 연석입니다. 연석. 어, 태추진 연석이고요. 어, 카탈로그도 보내주셨네요. 나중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뭐 잡다한 거, 그리고 저의 와이디투, 어, 이걸로도 노면 테스트를 해봤고요. 음, 좋은 느낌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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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하이브리드 타이어는, 지정 타이어는 디라이크의 예, 오리지널 타이어 미디움 소프트 타이어거든요. 이렇게 타이어를 누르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타이어입니다. 이걸로 지정 타이어를 지정했어요. 뭐 YOKOMO 아스팔트도 해보고 길드원 타이어도 다 해봤는데 역시 예, 디라이크 오리지널 타이어가 제일 느낌이 좋고 재밌습니다. 드디어 노면 공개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드디어 노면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훅! 보셨나요? 보셨나요? 어... 못 보셨어요? 다시. 어? 어? 네. 네. 바로 부아방, 네, 아스팔트 서킷입니다. 후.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? 네. 보시면 우와, 우와, 굉장히 잘 깔린 아스팔트 입자를 보시면 상당히 곱죠? 네, 상당히 곱고 상당히 재밌습니다. 테스트 주행을 해보니까 정말 재밌고, 일본에서 일본 드리프트 서킷 실차든 뭐 디라이크 서킷이든 길드원이든 그런 실차의 리얼 드리프트의 느낌이 정말 잘 느껴지게 구현이 됐습니다. 사실 좀 도박성이 좀 있었거든요. 이 노면이 해외든 국내에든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에 이 노면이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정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성공적으로, 네, 성공적으로 되었습니다. 사실 실내에다가 아스팔트를 까는 건 불법입니다. 왜냐면 아스팔트에 그 어떤 물질이 발암물질 뭐 일 급 뭐 그래서 실내에다 아스팔트를 까는 게 금지인데, 이거를 깔기 위해서 자갈과 에폭시를 섞어서 이렇게 깔게 되었습니다. 오, 그래서 너무 재밌고 이뻐요. 일단 그냥 보기에도 이쁩니다.
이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저를 도와주시면서 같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바닥 나라시를 좀 해야 되거든요. 바닥도 좀 싹 긁어주시고 자동차로요. 네. 그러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얼른 오세요. 네, 얼른 오세요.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어, 왔어?
야, 엄마 너 손 씻어야 된다 그랬지?
응.
아빠 나 손 씻어야
어, 너 손 씻어야 돼.